내 삶을 위한 긍정 확언. 내 삶은 내가 창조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담긴 확언을 받아들여 봅니다. 매일 아침 혹은 잠들기 전 시간이 날 때마다 이 긍정 확언을 듣고 따라해 봅니다. 당신의 삶이, 우리의 삶이 점점 좋아질 것입니다. 언제나 당신을 응원하는 긍정티비입니다. 나는 매일 기쁨, 행복, 사랑의 씨앗을 뿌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더 크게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괜찮습니다. 나는 멋집니다. 나는 매력 있고 자신감 있고 지혜로우며 또 부유합니다. 나에게는 더 좋은 것들이 오고 있습니다. 나는 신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내 삶은 풍요와 번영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일어나는 모든 일들의 큰 가능성으로 마음의 문을 엽니다. 나는 풍요롭습니다. 나는 점점 변화하며 성장해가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창조한 무한한 힘의 도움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사랑이 가득하고 건강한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만나는 모든 사람의 인생을 풍요롭게 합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의도하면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습니다. 나는 나의 일을 통해 기쁨과 성취감을 만끽합니다. 나는 풍요와 안전, 기쁨과 행복 속에서 삶을 즐깁니다.
나는 모든 일에 긍정적이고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는 작은 기적들이 넘쳐납니다. 운이 좋은 나는 행운 속에 항상 존재한다. 내 인생의 장애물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나는 장애물을 넘어 가능성으로 나아갑니다. 나는 내 삶이 완벽한 우주의 섭리를 따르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는 매일매일 기쁨과 행복이 넘쳐납니다. 나는 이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매일 이 확언들을 반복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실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정독해서 읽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 확언들입니다. 잠시 보시면서 천천히 읽어보시면 어떨까요?